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다룰 문제는 이용학 시인의 오랑캐꽃에 관한 문제들입니다. 먼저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. 이 시의 시상 전개 과정에 대해서 나눌 때 빈칸에 들어갈 말을 꼽는 겁니다. 이 문제를 통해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시의 구성을 보자면 총 사 단 구성인데 실질적으로 내용상 전개는 일 년 시작한다고 볼 수 있었죠. 앞부분에 일 년처럼 생긴 것은 프롤로그에 해당하는 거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래서 이 오랑캐꽃이라는 시가 지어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얘기를 한 기능을 띈다 그랬죠. 첫 번째, 일 년에서 역사적인 사건을 기술함과 동시에 그 후로 백 년이 몇백 년이 뒤를 이어 흘러갔나라는 식으로 세월의 긴 흐름이 나타났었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위시의 표현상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고르는 문제입니다. 그럼 나머지 선지를 통해서 이 시의 표현상 특징을 알아볼 수 있겠네요. 먼저 첫 번째, 시적 대상을 의인화하여 표현한 것, 오랑캐 꽃을 넣으라고 표현함으로써 나타났었죠. 일 번 맞는 선택지이고요. 이 번 이야기 구조를 통해 주제를 구현하고 있음을 특히나 알 수 있는 부분은 프롤로그 형식의 서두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었죠. 그 다음 삼 년 산문적 진술과 시적 표현이 결합되어 있다. 보면 중간중간 역사적 사실 장면을 형상화할 때는 산문적 진술, 그 다음 뭐뭐 같단다, 뭐뭐 같단다 이러한 반복을 통한 운율 형성, 시적 표현들이 사용된 것들도 중간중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 오 번 보도록 할게요. 인용 표현을 통해 시간의 흐름을 제시하고 있다. 보면 간접화법을 통해서 나타낸 부분들이 나왔었죠. 그래서 뭐뭐 했단다, 뭐뭐 했단다 이러한 표현들을 통해서 세월이 오래오래 흘렀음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오 번 또한 맞는 선택지이고요. 답은 사 번인데 갈등 구조를 통해 내면적 고뇌를 표현한 부분은 없습니다. 이 시에는 갈등 구조가 나타난 것도 아니고요. 화자의 내면적 고뇌가 나타난 것도 없었습니다. 오늘 수업 여기까지로 마칠게요. 더 많은 문제는 나무아카데미 사이트를 통해서 이용하시고 풀어보시기